돈키호테에서 장도 보고 구입템 리뷰도 해볼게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는 구글맵, 타임라인, 관련 영상 등 상세 정보를 첨부하고 있어요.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수앤류의 수입니다. 여기는 돈키호테 하카타역 미나미점이에요. 돈키호테가 집 주변에 있었을 때는 자주 왔는데 요즘엔 어쩌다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 하카타역 미나미점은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식품은 일 층에 있어요. 매장 추천 영상은 아니고 가기 편한 매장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밤 열두 시 넘어 영업하는 곳 중 비교적 한산한 곳으로 왔어요.
これおも、美味しそうじゃねこれ。うん。買うか。
오늘 산 식품들은 집에 가서 다 리뷰할게요.
あった。これだよ、これ。
궁금했던 덴뿌라 스낵도 사고 오랜만에 돈키 왔으니까 돈키에서만 살 수 있는 거 위주로 사려고요.
だからこれは おまも一個あげた。うん。
오픈한 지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매장이라 깔끔한 편이에요.
限定なし。
신선 제품은 역시 메가 돈키호테 매장이 더 충실해요.
これも食べてみるのも재밌어じゃん。なんだけど。サラダ。リフィルだ。
계산하러 가면서 마지막으로 음료 하나 더 담고 계산은 셀프 계산대에서 했어요. 총 만엔 정도 나왔어요.
오늘은 돈키호테에서 사온 식품을 중심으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번에 사온 것들 중에는 처음 먹어보는 것들이 많아서 굉장히 기대가 돼요.
음료부터 소개를 할게요.
아직 오후 두 시인데 두 캔 다 마시긴 그러니까 배맛 호로요이는 여러 번 먹어봤어요. 여름 한정 상품이고 딱 갈아 만든 배맛이 나는 츄하이예요. 모따이나이 수박맛 츄하이는 처음이니까 이걸 마셔볼게요. 츄하이로 유명한 기린 효케츠의 모따이나이 시리즈 상품이에요.
이거를 우와, 미쳤어. 아, 지금 제가 화면을 보면서 이거를 따르니까 이상하게 엎질렀어요. 다시 여기 보고 건배. 근데 이 음료를 먹으면 진짜 수박이 먹고 싶어져요. 패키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패키지 너무 예쁘고 뭔가 이렇게 올록볼록 엠보싱. 다음은 코차 카덴에서 나온 애플 아이스티예요. 비티에스 멤버 캐릭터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패키지가 기간 한정 상품이고,
많이 달지 않은 깔끔한 단맛, 여름에 마시기 좋은 상쾌한 음료예요.
오키나와산 모즈쿠.
냉장 보관해야 하고 개봉 후에는 한 번에 먹어야 해요.
제가 산 날부터 생각하면 유통기한은 한 삼 주 정도 돼요.
낫또처럼 세 팩 들어있고 깔끔하게 뜯어져요.
실같이 생겼죠? 음.
콤부 다시랑 식초로 맛을 내서 상큼해요. 입맛을 돋우어주는 맛.
여름에 괜찮고 약간 소면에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에피타이저 먹었으니까 밥을 먹어야죠. 밥은 어떻게 먹을 것이냐? 바로 여기다.
계란밥 소스랑 먹을 건데요. 에스엔에스 화제성 부문 일 위 상품이에요.
아, 이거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마침 마트에서 산 타마고 카케고항 계란이 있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그냥 계란밥 간단하니까 그냥 계란 날계란 넣어서 간장 조금 넣고 참기름 넣고 이렇게 먹어도 되니까 저는 이걸 사본 적은 없지만, 그치만 이게 더 간단하죠?
계란이랑 간장이 없어도 이거 하나만 있으면 해결이 된다. 이렇게 막 설명이 엄청 막 이렇게 많이 쓰여 있는 패키지입니다. 네, 자랑하고 싶은 게 많죠. 그러니까 썸네일에 제가 막 말을 많이 쓰고 싶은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도라고 쓰여 있는 건 돈키호테 오리지널 상품이거나 콜라보 상품이에요.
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케첩 같아.
노른자 풍 소스랑 테라오카케 계란 간장이 들어있어요.
짠. 우와, 우와, 재밌다.
밥 한 공기에 한 개가 딱 좋은 분량이라고 해요.
비벼. 제가 밥이 너무 질게 돼가지고 지금 죽 같아요. 떡 같아요. 한번 맛을 볼게요. 이렇게. 음. 간이 딱 좋아요. 약간 크리미하고 그냥 계란에 비빈 거보다 약간, 약간 치즈 들어간 것 같은 느낌? 음, 맛있어. 맛있다. 짭짤하고 고소하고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자주 살 것 같아요. 너무 간단하니까. 왜 인기 상품인지 알겠어요. 그럼 여기다가 이거를 뿌려볼게요.
고마닌니크, 이건 역시 돈키호테 피비 상품이에요. 다양한 요리에 사용 가능한 만능 조미료, 연 매출 일억 엔을 돌파하는 돈키호테의 대인기 상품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뿌리면 안 되고. 솔솔솔솔. 더 맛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업그레이드 됐어요. 계란밥이. 완전. 되게 깨가 신선해요. 살찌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맛있게 먹어서.
다음은 샐러드 소스를 먹어볼 거예요. 오니폰즈 고마닌니크 풍미. 어니언 폰즈랑 고마닌니크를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그러면 어, 기분 좋게 콕 닫혔어요. 샐러드뿐만이 아니라 고기에 찍어 먹어도 되고.
다진 양파, 깨, 마늘 후레이크가 듬뿍 들어가 식감 좋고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다음은 치즈. 돈키호테 피비 상품인 치즈예요.
가성비 좋고 맛도 있어 돈키호테 가면 꼭 사는 치즈예요.
음, 맛있어. 완전 고소함의 집합체. 음, 완전 맛있어.
이건 다진 닭고기, 토리소보로 생강 맛이에요.
기한이 일 년 정도 돼요. 이만큼 더 맛있게 넣어볼게요. 아까 소보로. 진짜 생강 맛이 좀 나고 그래서 오히려 느끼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반찬 하나도 안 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먹으면 되니까. 그쵸? 다음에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과자를 먹어야죠. 어, 일단은 어떤 것부터 먹을까요?
가장 먹어보고 싶었던 스낵, 시이타케 스낵이에요. 돈키호테 추천 과자로 많이 소개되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궁금해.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귀에다가. 어. 완전 버섯 모양 과자. 네.
첫 입은 바삭하고 맛있는데 씹을수록 말랑한 리얼 버섯 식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버섯을 좋아해서 먹을만 했는데 버섯을 아주 좋아하지 않으면 처음부터 안 사시겠죠? 저는 한 번에 세 개 이상은 못 먹겠더라고요. 배에서 버섯이 이렇게 불어나는 느낌이 들었어요. 건강을 생각했을 때는 일반 과자를 먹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지만, 음, 기대에는 못 미쳤어요. 리얼 버섯이긴 하지만 과자라고 생각했을 때 가격도 비싼 편이고요. 먹다가 잘 안 먹게 돼서 파스타에 넣어 먹었어요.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럼 그냥 버섯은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저처럼 맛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작은 사이즈를 먼저 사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저는 한번 먹어본 걸로 만족이고요. 재구매는 없을 것 같아요.
템푸라 스나크예요. 튀김 스낵. 어, 최근에 이국주 씨, 어, 유튜브가 뜨길래 보고 거기서 보고 알았는데, 그죠? 먹어보겠습니다.
갓 튀긴 덴뿌라 먹는 느낌이네요.
근데 양념 맛이 좀 센 느낌이에요.
완전 술안주고요. 이거를 탄산 없이 먹는다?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 음... 우동 컵라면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거를 토핑해서 마치 덴뿌라 우동처럼 해서 이렇게 먹는 사진도 봤어요. 아...
안 먹어봤으면 계속 궁금했을 것 같긴 해요.
제 생각은 맛있는 덴뿌라집 가서 덴뿌라를 사 먹겠다. 엄청 또 생각날 것 같진 않아요. 이거 완전 개인적인 의견. 완전 제 입맛.
자가이모 마루고토 스낵이에요.
돈키호테 피비 상품이고요. 이렇게 감자가 약간 휴게소 통감자 스타일일까요?
食べなきゃわからないこのうまさ。あなたも体験した？ OK。
알감자 사이즈에
요런 모양의 감자 스낵은 또 처음이에요.
한 번에 세 개 정도? 개봉 후에는 눅눅해지기가 쉬우니까 냉장 보관을 하라고 해요.
근데 촬영 후에 냉장 보관했던 걸 먹어보니 맛이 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재구매 의사는 없음이에요. 다음은 포테토칩 피자 맛이에요. 저는 피자 맛을 골랐는데 맛은 다양했어요. 가격 대비 용량이 많은 게 특징이고요.
그러면 그죠? 옛날 피자 맛이 나요. 저희 동네에 피자집이 없었는데 옛날에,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laughs> 근데 그때 시켜 먹었던 피자 맛이 나요. 이것도 역시 돈키호테 피비 상품이고요. 캐슈넛이랑 새우랑 같이 먹으면 뭐 무한으로 들어간다고. 네, 정말 그럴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아, 이거 우리 시장에서 많이 본 새우예요. 맛있어요. 진짜 무한으로 들어갈 맛입니다. 과자들 조금 그랬는데 이거 먹고 지금 기분이 좋아졌어요. 다시. 음, 맛있어요.
음.
다음은 베비치즈 명란 맛이랑 블랙페퍼 맛. 돈키호테 가면 자주 사는 제품이에요. 이제 슬슬 배가 불러와서 명란 맛만 먹어볼게요. 빨간색이 콕콕 박혀있는데 이게 명란이고요. 살짝 매콤하고 맛있어요. 해외 손님 부분 일 위 상품 베이크 크리미 치즈예요.
근데 이 유명한 걸 저는 최근에 처음 먹어봤어요. 초코맛. 그 제가 그 원비루에 새로 생긴 쉐어라운지에 이 과자가 있어서 저는 그때 이 베이크를 처음 먹어봤거든요. 진짜 치즈케이크다.
모리나가랑 돈키호테의 콜라보 제품이래요. 돈키에서만 구입 가능해요.
먹어볼게요. 완전 그냥 녹아버리는데요? 끝맛이 조금 달긴 한데, 오, 류는 사십 년 이상 일본에 살았는데 이거 먹어봤나? 물어봐야겠어요.
다음은 카카오 케이크예요.
이거는 어디서 만들었게요? 돈키호테 카카오 뭐 이렇게 한국어가 쓰여 있고요. 겨울 한정, 겨울에 파는 건가 봐요. 근데 나 여름에 샀는데 짭짤한 거 계속 먹었으니까 이제 달달한 카카오 케이크. 지금 너무 배가 불러요. 오이에스 같을 것 같은데? 약간 오에스 느낌이 나죠? 저는 재구매할 건데 뭐 여러분들은 <laughs> 뭐 한국에 비슷한 또 과자가 있으니까. 다음은 나폴리탄 아지 야키소바예요.
쇼와 백 년 묘조식품 창립 칠십오 주년을 기념한 한정 콜라보 상품이에요.
귀여우니까 안 살 수 없었고요. 도라에몽에서 나폴리탄 먹는 장면인가 봐요. 이 안에도 귀엽다 이거. 나가이 후유가 스기레바 아타타카이 하루노 히가 라고 쓰여있고, 그냥 깔아주고 두 가지 들어있고요.
생각보다 맛이 슴슴해요. 케첩 맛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약간 나폴리탄은 케첩 맛이 강하잖아요. 어, 막 만든 나폴리탄이라기보다 조금 만들어 놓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난 <laughs> 나폴리탄 맛? 애기들 먹기 좋은 맛이에요.
이렇게 해서 열아홉 가지 식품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제가 재구매하고 싶은 다섯 가지를 골라보면요.
고마닌니크, 고마닌니크 소스, 새우랑 캐슈넛, 그리고 타마고, 간장 계란밥 해먹는 이 소스, 이 베이크 치즈, 이렇게 다섯 가지가 수의 돈키호테 추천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리피토 사러 왔는데 품절이에요. 그냥 어떤 맛인지 궁금하면 요거 세 개짜리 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타마고 카케 고항 노 쇼유. 이거 카으. 타마고 카케 고항. 아따.
커뮤니티에는 수앤류 채널 구독하기 잘했다 싶은 후쿠오카의 따끈따끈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편의점, 마트의 신제품, 추천 제품 등도 소개하고 있어요. 구글맵은 더보기란에 첨부.